안녕하세요. 박수학입니다. 시진핑은 지난달 칠월 삼십일 나왔는데요. 그 뒤에 쭉 안 나타났어요. 지금까지는 거의 이십 일 정도, 이십 일 정도 안 나타났어요. 만약에 오늘 저녁까지도 안 나타나면은 그 이십일 일 정도 어, 계속 안 나타나는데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마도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그 중간에 베이다이허 미팅 있잖아요. 베이다이허 미팅은 거의 십오 일 정도인데, 베이다이허 미팅은 거의 팔월 십사일, 십오일 정도 끝났는데, 그래도 베이다이허 미팅 끝나고 지금까지 거의 오 일, 육 일 정도 되는데 시진핑이 왜 아직도 안 나타나는지. 네, 그러니까 이번 베이다이허 미팅은 옛날 베이다이허 미팅 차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베이다이허 미팅 전에도 이런 소리 저런 소리 굉장히 많이 일어, 일어났잖아요. 아, 시진핑 파워 문제 있다. 시진핑 아마 실각할 것이다. 막 이런 소리 저런 소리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아마도, 아마도 이번 베이다이허 미팅은 통해서 시진핑 아마 큰 문제 생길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 베이다이허 미팅 그 과정 중에서도 이게 아 이런 저런 소문도 그 에스엔에스 통해서 계속 퍼지고 있어요. 심지어 아 시진핑 건강 상태 문제 있다. 이게 그 베이징 그 삼공일 병원에 지금 이, 안에 있어요. 그 상해에 삼 명, 그러니까 세 명, 그 최고의 의학 전문가 베이징에 갔어요. 뭐 이런 소문까지 다 나타나는데, 그러면은 만약에 시진핑 문제 없으면 바로 바로 나와야죠. 네, 나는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나는 파워 여전히 강하고 있다. 나는 여전히 건강하고 있다. 나는 베이다이허 미팅 끝나도 나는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나와야죠. 나와가지고 그 사람에게 보여줘야죠. 아, 내가 아무 문제 없으면. 근데 지금 거의 뭐 베이다이허 미팅 끝난 지 거의 오 일 정도, 육 일 정도 됐는데 아무 소리도 없어요. 지금 뭐 하고 있는지, 그죠? 제가 볼 때는 과연 혹시 정말 건강 문제 있는지, 그러니까 평소에 만약에 시진핑 그냥 뭐 예를 들면 수술을 받거나 뭐 이런 거 하-, 이런 뭐, 어, 이렇게 하면은 문제 생길 수도 있잖아요. 갑자기 오랫동안 나타나지 않으면은 이게 문제 생길 수 있는데, 근데 베이다이허 미팅 과정에서 이게 안 나타나도 사람들은 무슨 얘기를 하지 않아서, 그러면 혹시 무슨 수술을 받았는지, 수술을 받아서 혹시 뭐 계속 좀 지금 회복 중이라, 중인지, 그쵸? 그렇게 생각, 분석할 수도 있잖아요. 아마도 오늘도 나타날 수 있어요. 내일 나타날 수도 있어요. 아마 근데 이 상황을 보니까 정말 시진핑 건강 문제이지 않을까, 그렇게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 며칠 전에 저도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잖아요. 그 오월 말 정도, 유월 초 정도, 그때 시진핑 십사 일 정도 안 나타났어요. 그때는.
그리고 나타나서 그 가장 너무 이상한 게 뭐냐면 시진핑 다른 나라 정치인 만났을 때 이게 평소에처럼 그 인민대회당에서 만나는 게 아니고 그 시진핑 거주하고 있는 중난하이 거기 어떤 사무실에 만났어요. 왜 그렇게 했는지, 혹시 건강 상태 안 좋아서 그 그때는 뭐 회복하는 과정 중이라서 나갈 수 없는 건지, 네, 이게 다 문제죠. 네, 십삼 년, 십사, 십이 년 동안 계속 참석했던 그 브릭스 정상 미팅도 가지 않았어요. 그럼 이번에도 왜 나타나지 않았는데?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릴게요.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릴게요. 그 베이다이허 미팅 전에도 사람들은 아, 시진핑 그 아마도 문제 있다. 그 아마도 베이다이허 미팅 중에서 문제 생길 수 있다. 그 베이다이허 미팅 하는 과정에서 이런 저런 소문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도 시진핑은 당연히 베이다이허 미팅 끝나자마자 바로 나와야 되는데, 근데 지금 이미 오 일, 오 일 정도 지나갔어요. 아직도 나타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시진핑 파워, 권력 문제보다는 혹시 정말 건강 문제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지난 동영상 저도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시진핑 지금 아마 이 전 세계 아마 가장 힘들고 가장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는 사람이다. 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스스로 예를 들면 여러분 지금 뭐 나이도 많고 힘들어요. 네, 힘들어요. 그, 그리고 건강 상태도 그렇게 안 좋은데, 근데 매일매일 출근해야 돼요. 아침에 막 이, 일찍 일어나가지고 출근해야 되고요. 또 일도 너무너무너무 힘들어요. 네, 너무 힘들고요. 또 늦게 퇴근해야 돼요. 근데 더욱 심각한 게 만약에 일을 제대로 못하면, 제대로 못하면 뭐 감옥에도 갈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인데, 그 지금 시진핑 바로 그 상황에 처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진핑은 그런 상태인데요. 네. 그리고 사실 지금 시진핑은 더욱더 머리 아픈 게 뭐냐면 지금 중국이랑 미국 갈등. 지금 그 며칠 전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랑 푸틴이랑 만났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 지금 트럼프 대통령도 그 유럽 나라의 그 사람들, 정치인들 만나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 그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한 가지 사실을 우리는 다 인정해야 됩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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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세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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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게 모든 정치인 트럼프 앞에서 다 지금 뭐 어떻게 어떻게 설, 마, 말씀드려야 되나요? 어차피 지금 그 트럼프 대통령은 너무 무섭고 너무 힘세고요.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사실은 그래요. 그러면은 트럼프는 가장 싫어하는 나라 어디죠? 바로 중국이죠. 바로 중국 공산당이죠. 제가 저도 여러 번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전 세계 그 문제들, 물론 다 백 퍼센트 중국 공산당이랑 연결되지 않지만 그래도 대부분 문제는 뒤에 다 중국 공산당이 있어요. 이 부분을 저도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도 알고 있는데요. 그 미국 정부, 뭐 트럼프, 뭐 미국 국무장관, 뭐 루비오 이런 사람 다 정확하게 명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볼 때는 가면 갈수록 명확해요. 지금 미국 정부는 다른 나라이랑 어떻게 하든 좀 좋게 좋게 지내고 나서 이 모든 문제 다 어느 정도 파악해가지고 자기 모든 힘을 다 공산당 향, 향하여 공격할 예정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요. 이미 그렇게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또 그 한 달 전 정도? 그때는 중국 외교부 장관 왕이 얘기했잖아요. 그 유럽 가서 얘기했잖아요. 이게 그 대략 뜻은 뭐냐면 그 중국은 그 러시아는 실패하는 거 감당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은 미국은 그 모든 그 주의력 다 베이징 중국 쪽으로 집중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고 있다. 그러니까 원말 아니지만 대략 이런 뜻인데 공산당이 이미 느꼈어요. 이게 너무너무 그러니까 떨고 있어요, 이게. 그리고 시진핑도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너무 걱정되고 그 두렵고, 네, 지금 그런 상태인데요. 네. 그래서 지금 전 세계 예를 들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어떤, 어느 정도 이게 그 정리하게 되면 그 미국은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중국 공산당 시진핑을 공격할 수가 있어요. 이게 너무 무서워요. 그러니까 시진핑 이런 거를 생각하면 이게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야 되는지. 그리고 중국 경제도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 많이 들었잖아요. 이런저런 예상하지도 못하는 상황 계속 나타나고 있고요. 경제는 지금 아유 그냥 뭐 망했다 이렇게 충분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게 뭐 제가 과장하게 말, 말씀드린 게 절대 아니다. 그러니까 망했다 더 심각해요. 중국 전체 경제 상황은. 그리고 서민들도 지금 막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시진핑 내려가라, 공산당 내려가라 이런 소리를 그냥 대놓고 외치는 사람들도 나타나고요. 그죠? 그리고 중국 정치 내부의 정치국 군대 내부도 지금 난리 나, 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진핑 어떻게 잠을 잘 수 있겠어요? 어떻게 건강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 있을까요? 우리는 같이 지켜봅시다. 시진핑 언제 나타날 수 있는지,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뭐 시진핑 꼭 그 큰 병, 큰 병 걸렸다, 일어날 수 없다 그런 뜻은 전혀 아니고요. 아마도 이 베다흐 미팅 이 동안 아마 지금 정리하고 있는데요. 회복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나타날 수 있는데, 근데 과연 오래 버틸 수 있는지 우리 같이 지켜봅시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